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니얌입니다. 안녕. 여러분, 여기는 교토예요. 제가 오늘부터는 교토에서 일 박 이 일 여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사카랑은 확실히 엄청 다른 느낌이에요. 일단 벚꽃이 정말 만개했고 하늘이 너무 예쁘고 진짜 말을 잇지 못하겠어요, 여러분. 짠! 여기가 청수사라는 곳이래요. 근데 아쉽게도 벚꽃이 좀 안 폈어요, 여기는. 여기는 진짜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참고하세요. <laughs> 음. 와, 연기가 솔솔 나네요. 여기가 당고가 되게 되게 맛있다고 해서 찾아왔어요. 근데 되게 저만 아는 느낌이에요. 제가 진짜 열심히 찾아봤거든요. 응, 백오십오. 천오백 원. 편의점에서 파는 거는 쫀득쫀득했다면 여기는 약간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맛있다. 여러분, 저는 여기, 여기 텐동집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웨이팅이 조금 있어가지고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짠! 이게 장어예요, 여러분. 음. 음. 와, 먹어볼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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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텐동집보다 훨씬 맛있어요. 음. 음. 아, 진짜 맛있지? 이런 거 다 싹싹 긁어 먹고 싶은데 숟가락을 안 줘요.
제가 진짜 진짜 와보고 싶었던 곳이었어요. 질리지 않을 맛이에요. 안 느끼해.
예상한 맛이고. 오, 장난 아니야.
대박. 여러분, 여기는 기온거리이고요. 너무너무 예쁘네요. 여러분, 이거 실화예요? 와, 진짜 커요. 진짜 제가 본 초밥 중에 제일 커. 와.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저녁이니까. 분위기도 좋고요. 핸드폰 그만하시지?
야, 얼굴 나오네?
하. 조금 이르지만 저녁을 빨리 먹으러 왔어요. 오늘은 약간 배가 안 부릅니다. 저 이렇게 큰 초밥을 태어나서 처음 봐요.
너무 많이 뿌린 것 같아.
엄청 커서 초밥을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네. 음, 맛있구만. 근데 이게 굉장히 조금 비싼 거예요. 그래서 와, 진짜 비싸다 이랬는데 크기가 장난 없어요, 진짜. 이게 사분의 일. 음!
맛있지? 야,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나 방어가 의외인데?
음!
썰어버려?
음. 와, 진짜 맛있어요. 카메스시급이야, 진짜로.
어, 진짜야.
응, 진짜.
야, 이거 방어 맛, 방어.
와, 와, 여기 맥주 맛집이야. 다마고. 오늘 계란 좀 많이 먹는 느낌인데? 음!
나 진짜 맛있는데? 왜 맛없다고 하는 거지?
음, 계란은, 계란은 카메스시보다 달달한 느낌? 블로그 후기를 좀 비리다는 데를 봐가지고 걱정을 조금 하고 마음을 비웠는데 핵 좋은 맛입니다. 와, 진짜 미쳤나봐. 장어가 제일 맛있어서 더 비싼 우나기로 한번 시켜봤어요. 리얼 얼굴이 가려집니다. 어?
아,
제 친구는 오사카에서 먹은 카메스시보다 더 맛있대요. 어, 그리고 진짜 배불러. すごい. 짜자잔. 아, 대박 맛있어. 와, 스타벅스에서 먹어봤던 메뉴 중에 제일 맛있다. 안에 티라미수 그 빵 부스러기 같은 게 씹힌다고 해야 되나? 비싼 게 맛있네. 아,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다. 일본에서만 마-, 파는 티라미수 프라푸치노 신메뉴. 진짜 맛있다. 이거 한국에 제발 팔았으면 좋겠다. 대박 날 것 같아요. 한국은 왜 이렇게 맛없는 거밖에 안 파냐? 바닐라, 뭐 슈크림, 벚꽃 라떼 이런 거. 입술이 없네? 없어졌다. 항상 제가 갈 때는 이렇게 비어있어요. 이번에도 비어. 진짜 좀 소름 돋아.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에 앉아.